한때 국내 최고의 인기를 자랑했던 김씨. 그는 학창시절 사이버 폭력의 가해자로 밝혀져 사실상 연예계에서 퇴출됐는데요. 최근 그의 기이한 행각들이 다시 논란이 되어 저희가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뭐야, 저 김씨 아니야?
지난 십 일 저희는 한 시청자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맞네.
김모 씨로 보이는 사람의 행동은 누가 봐도 이상했는데요.
마, 맞는데? 김씨.
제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놀이터에 김씨처럼 보이더라고요. 제가 김씨 팬이었거든요. 아, 이젠 아니고요. <laughs> 카메라로 확대해보니까 진짜 김씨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보하게 됐어요.
야, 대박이다.
그의 이상 행동을 알아보기 위해 그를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김모 씨를 찾았습니다. 따라오세요. 어렵게 만난 김모 씨는 이미 과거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최고의 자리를 한순간에 내려놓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지울 수가 없었어요. 도무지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는 우리에게 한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러다 너 잡혀가는 거 아냐?
게임 아이디로 무슨 수로 날 찾냐?
어릴 때부터 증거가 남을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지우면 되는데요? 탈퇴하면 되는데요? 뭐야 이게? 오! 이거 비싸게 팔 수 있겠는데?
이런 기록들이 미래의 오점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아, 재미로 한 건데요? 겨우 게임 아이디일 뿐인데요? 이게 뭐야? 내가 합성이나 해볼까? 오, 이 사진 죽이는데?
이건 성희롱인데요. 처벌받을 수 있어요.
에이, 나만 보고 말 거예요.
그것은 김 씨가 남긴 사이버 폭력의 흔적들이었습니다. 김 씨는 그동안 사이버 폭력의 증거를 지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 어떤 기록도 지울 수 없었다고 합니다.
돌아갈 수 있다면 다시 그러지 않을 겁니다.
오랜 세월에도 지울 수 없는 온라인 활동 기록, 디지털 발자국. 김 씨의 디지털 발자국은 부메랑이 되어 이젠 김 씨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 지문 디지털 발자국. 사이버 폭력 없는 올바른 디지털 활동으로 건강한 디지털 발자국을 남겨주세요.